지금 불편하시겠지만 좀 이따
이게 기동하면서 이게
이게 지금 조정되는 부분이 이 상태로 있을 것이.
예, 이 상태로 예.
하늘로 우주로 국민조종사 화이팅!
서류 신청과 면접, 임명패 성명 조양현, 탑승 기종 에프에이 오십, 위 사람을 대한민국 공군의 제육 기 국민조종사에 임명함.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일 공군참모총장 대장 이왕근.
정모 중요 기대열 그래 필승! 바로!
어, 모든 남자의 로망이 하늘을 나는 꿈인 것 같습니다. 예, 대한민국 공군에서 제칠 회 국민조종사 선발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최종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고등전투기를 탑승할 수 있는, 어, 이런 기회를 얻은 것을 정말, 어, 제 축복으로 생각하고요. 어, 전투기를 타고 대한민국 영공을 나는, 어, 이 기쁨은 느껴보는 사람만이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아름다운 우리 금수강산을, 어, 우리 국산 전투기를 타고 누렸던 이 기쁨은 영원히, 어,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네.
자, 오늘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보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제가 탄 기종은 케이티 원 기종인데요. 국산 항공기 네, 우수성을 제가 직접 몸소 체험하니 어, 앞으로 민간 홍보대사로서 공군의, 공군과 그리고 우리나라 항공기 우수성을 알리는 데 힘써야겠다는 생각이 더 네, 크게 들었고요. 날씨도 너무 좋고 평창까지 다녀왔는데 어, 정말 멋있는 그런 풍경을 <laughs> 제가 뭐라고 말로 이 감, 감동을 표현을 할 수 있을지 뭐 적당한 말이 생각나지 않습니다. 오늘 너무 감격스러운 하루였습니다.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